자, 십일 번을 보시면은요, 가는 종이면에 고정된 원형도선의 세기가 I인 전류가 흐르는 것을 나타낸 거고, 나다는 각각 가에서 세기가 I인 전류가 흐르는 무한히 긴 직선도선을 종이면에 고정한 것을 나타낸 겁니다. 자, P점은 원형도선의 중심이며 나와 다는 P의 도선으로부터 거리가 같대요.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어떤 것이냐, 이 얘기인데, 가가 전류가 지금 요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. 여기 P점 중심. 그리고 여전히 이 녀석은 전류가 이렇게 가죠. 여기선 전류가 윗방향. 그리고 요 면에 뒀었을 때 이 녀석이 나고요. 이 녀석이 다죠. 가를 보면은요, 일단은 자기장이 어떻게 됐어? 이거 어떻게 찾으라 그랬어? 오른손이지. 돌아가는 방향은 이거고 직선 방향은 얘지. 그 돌아가는 방향이 누구야? 전류가 돌아가잖아. 그러니까 돌아가는 방향 이대로 감아주고 엄지손가락 뻗어주면 자기장은 안쪽에서는 어떻게 돼? 칠판 쪽으로, 칠판 안쪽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되는 거지. 이렇게 된다고. 되니? 그러면 나 같은 경우도 여기는 일단은 얘에 의한 자기장은 이렇게 해서 되는 거고요. 다도 원형 도선에서의 자기장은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됐어요. 그러고 뭐 여기서는 사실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뭐 다 표현해 줄 필요는 없고요. P점에 관련된 것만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 P점에서 뭐 들어가는 방향이다 뭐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에서 얘네들의 거리가 R, 여기도 거리가 R, 서로 동일하다. 뭐 R이라고 하지 말고 D라고 할까요? D. 여기는 D로 얘기 동일한 거죠. 그러면 이 지금 직선도선이잖아. 직선도선에서는 뻗어나가는 거 직선 방향 엄지손가락이지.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감아진다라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요 편에서는 뭐야? 역시 들어가는 방향이 되겠지. 그죠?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? 반대 방향이니까 나오는 방향이 될 거야. 되시겠어요? 자, 그러면 여기는 뭐 여기에서의 자기장 이 녀석 가만 보면은 이 녀석의 자기장은 여기가 반지름 R이라고 얘기를 했었을 때 이 원형도선의 자기장은 뭐예요? 자기장의 세기는 K, W, K prime이죠? Prime의 R분의 I 여기 나타나.
자기장이 생기는 직선도선. 그러면 요, 어, 원형도선. 여기에서도 들어가는 방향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대-, 들어가는 방향을 플러스라고 잡으면 돼요. 방향이 이제 뭐 들어가는 방향과 나오는 방향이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를 플러스로 잡으면 나머지 하나는 마이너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주면 되니까 원형도선. 원형도선에 관련된 것은 여전히 전류가 I고요. K prime R분의 I죠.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직선도선에 의한 자기장을 우리가 생각을 해주시면 직선도선에 의한 자기장은 K야, K. K D분의 얼마? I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지? 그러면 얘는 여기에서는 합성자기장 얘네들은 뭐야? 어떻게 해주면 돼? 더해주면 돼. 그렇다고 이거 크기를 뭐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. 크기를 구해줄 필요는 없고요. 그냥 아, 크기가 커지겠구나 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되겠지. 그치? 어? 크기가 커지겠구나. 합성이 되니까. 근데 여기에서는 원형 도선에 의한 자기장은 K prime의 R분의 I이고 직선 도선에 의한 자기장은 마이너스죠. 나오는 거니까. 그치? 그래서 여기는 케이디분의 I야. 근데 이 조건만 가지고는 얘네들이 크기가 서로 같다라고 우리가 확인해 줄 수 있어? 없어? 없어. 그래서 여기에서는 봐봐, 이 조건으로 우리가 만약에 더해줬는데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라고 하는데 얘가 같으면 영, 제로가 되겠지만, 그죠? 같으면 제로가 되겠지만 같지 않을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. 얘가 더 클 수도 있고 이 녀석이 더 클 수도 있기 때문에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나와? 적어도 세 가지는 나오죠. 그렇잖아. 어? 그렇잖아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단정지어서 여기에서 합성자기장이 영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 없어? 없게 되는 거야. 이해되셨어요? 음. 그리고 여기에는 상수가 K prime K라는 거는 아예 다른 거죠. 상수가. 만약에 이 D라는 값도 여기에서 이 원의 반지름의 크기 얘가 R이라고 했을 때 여기의 크기도 R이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어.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야? 붙어있는 경우가 되겠죠. 어? 그런 케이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해서도 얘가 반드시 같을 수 있어 없어? 없죠. 왜? 상수의 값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. 얘가 그러니까 R이라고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이 녀석이 R이라고 한다 하더라도 요 상수의 값이 다르기 때문에 더해서 무조건 영이 나온다? 안 나온다 이거죠. 알겠어? 그래서 그거를 알고 있으면 됩니다. 또 질문 없나요? 없으면 실력. 자, 백이십팔 페이지죠. 실력 실전 문제.